잘 먹겠습니다요. 너무 맛있겠잖아. 너무 맛있겠잖아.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지금 대구 가야 되거든요. 기차 타러 가야 되는데 20분까지 나가야 되는데 지금 14분. 잠깐만, 나 쓰레기도 버려야 돼. 잠깐만 있어봐. 네, 이걸 여러분 이따가 봐요. 안녕.
이러고서 서리대 갈 거야. 베스트를 먹을까?
나는 근데 밥도 먹고 싶어.
두 개 하나는 쌀국수 하나 밥 시키면 되지. 그래. 요거
밥. 아니면 나는 분짜도 맛있겠다.
야, 살 빠졌다.
진짜?
뭔가 헬스해졌어.
아싸. 그런 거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요.
그런 줄 알아? 내가 일하면서 야, 대박.
응?
근데 다음날 근데 나는 밥을 주니까 국물 질 줄 알았다.
여러분 대구에 벌써 왔네?
오늘 보영이랑 다운박 하는데 아니.
안녕하세요. 전 지금 본가에 왔습니다. 여기는 저희 드레스룸인데요. <laughs> 사실 원래 제 방인데 제가 서울에 가가지고 이제 옷방이 돼버린. 옷방 나만 바라봐. 지금 바로 또 할머니 집에 가야 되거든요. 그냥 대충 해놓고 할머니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겠잖아. 너무 맛있겠잖아.
이런 거. 자몽에 있을 존맛인데.
자몽의 이슬
사달라고? 누가 먹어? 누가 먹어? 과일 소주.
지금 4,900원.
레몬.
아 저기요. 뭐 나 뭐 과일 소주 먹는다고 아주 그냥.
이거만 먹을 거야?
아니? 맥주 사, 맥주.
너 소맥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나 이것도 먹고 소맥.
맥주를 좀 많이 사야 될 듯. 맞아, 클라우드.
내가 한 병 반 먹어.
이거 맞아? 고무부 드시는 거?
작은 거뭐 한 병.
13,000원.
맥주인데?
작은 무슨 맥주야? 소주. 모자란 거보단 낫지. 모자란 거보단 많은 게 나아.
그냥 아니 술 고르는데 이렇게까지. <laughs> 나를 위한 존. 일단은
우리 엄마 바나나 킥. 야, 메론킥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달달한 거랑 짠 거랑 적절하게 먹어야 돼.
근데 얼마 정도?
5만 원.
아, 그래? 아, 한도가 있어?
아, 그러면 내가 낼게.
아, 그래? 그러면은 야, 이거 진짜 맛있어.
너무 야, 얘네들은 왜 이렇게 비슷한 애들이 샀어? 시리얼 칸초.
아, 그러니까 야, 시리얼 칸초는 그거다. 시리얼 빼.
서운해한다, 서운한다.
언니 거잖아.
누구?
여기 언니 왜 그러는 거야?
그러면 해, 그러면 해. 근데 난 거품밖에 고맙다, 주영아.
물을 좀 덜 탔다는 느낌.
링
이거 지포 찌짐이거든요?
문어.
진짜 존맛.
문어가 아니지.
전 냄새.
바로 먹어야 된다고.
그래, 먹으면 너무 매운걸?
도리향이 좋다.
너 뭐야? 아, 웃기다.
아무도 나한테 술을 주지 않아.
뭘로 줘요?
맥주.
너 다 먹었어.
이 어정쩡한 자리에 앉았다. 일로도 아니고 일로도 아니고.
여기다 담아자.
할아버지.
집이 이렇게 할아버지 한 번씩 감시 나오신다고. 잘 놀고 있나?
술 많이 먹어도 딴 데 안 부르면 된다.
할아버지도 술을 안 드셔서 한 번도 그런 걸 해본 적이
맞아, 할아버지 술 마시는 거 진짜 한 번 딱 한 번 딱.
술을 안
하나, 둘.
뭐 한 컷으로 끝나요?
뭐 빨리. 짠.
지금은 새벽 2시. 집으로 가는 길.
안녕하세요. 지금은 8시 반이고 운동을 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아침.
야, 수고하시.
잘 먹겠습니다. 할아버지.
충분하다.
야, 옆에 입주도 한 입 먹게.
젓가락 남는 건 없고.
너무 시원해서 살 것 같은데?
휴지 휴지.
나도 휴지 줘.
안 돼.
지금부터 판매해.
500원, 500원, 500원.
비싸다. 몇 칸인데요?
얘들아 사진 찍는
너무 감사합니다.
야, 한 번 더, 한 번 더 뒤집어, 한 번 더 뒤집어.
저거는 저 1등 가져가는 게.
아.
유튜브 보는 사람들 얼마나 웃겠나.
와. 대박이다. 쓰리방인데?
아, 잠깐만. 짠, 여러분.
나 혼자 먹으면 양 무서워.
아, 그래 또 고구마 맛 완전 먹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구했습니다요.
시내로 갈까?
갑자기.
아까 외할머니 집에 가고 있습니다.
저 가서 앉아가.
갖고 왔지.
아, 쌈무 저 냉장고에 있었네.
쥬쥬공주.
쟤는 또 먹방 찍는 거야?
쥬쥬공주. 곧 있으면 서른이네, 누나도.
그니까. 오빠는 결혼 생각 있어?
아직은 없는데.
아, 진짜?
결혼은 해야지. 누나 있어?
난 결혼 생각 있지. 한 살, 나보다 한 살 많아. 나 아직 없어. 나은이는 나보고 빨리 결혼하래. 뷔페 먹고 싶다고. 좀 울지 않을까?
나 울 것 같진 않은데?
누가?
언니가 결혼하면.
나도 할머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왜냐면 아버지가
나오긴 하더라고, 쥬쥬공주, 쥬쥬공주에.
아니, 나 이름 그냥 쥬쥬야. 쥬쥬 공주가 아니고.
아이고야, 나은이.
진주가 케이크 또 사. 나은이 20, 20, 24, 24, 22가?
23.
23? 와! 왜 이렇게 못 불어?
진주야, 취할 뻔했어. 몇 시야 지금? 10시까지랑.
보여줬어?
그건 이제 네가 잘
남자친구 사진 보여줬어?
그거를 이제
할머니 알고 내 남자친구 인물 좋다고 막 그렇게.
진짜? 할머니 남자친구 어떻노? 걔한테나? 좋나?
나는? 왜? 애인도 없는 게.
나은이 애인 있다. 나은이의 두 번째
엄청 예뻐졌네. 선생님이랑 똑같네. 아요. 근데 이모들 다 똑같이 생겼어.
할게요. 다들 축하해.
이거 올려야 되지. 뭐 이거 올려야 되지.
야, 여기 고기 있잖아, 엄마.
미안.
야, 이거 존나 비싼 안쌍차에다가 이거 키조개다.
근데 키조개인데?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몇 번하고 몇 번.
생일 축하합니다.
9월 7일이야.
어디요?
감사합니다.
자기 코 보고 자기
다시 외할머니 집으로 갑니다.
너 마음이지.
공기 좋다.
공기 좋다. 미친 잠자리.
미점.
그러니까 물가도 싸고. 하노이도 괜찮다. 하노이도.
아니야, 다 다니다. 재밌겠다. 나 여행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왜 그래?
그러면 지금부터
자, 할머니 내가 한 곡 불어줄게.
공원 근처에서 놀면 돼.
싸라싸싸싸. 짜짜짜짜짜짜. 날라갈락한단다.
문주야.
어?
그 이제 그 벌렸으니까 축의금은 드려야지.
짠.
맞아. 아, 그럼 저런 걸 했었어?
응, 이번에 처음 알았어. 먹어. 여기 안심도 그냥.
고구마를 내 마녀스프 주식. 삼촌이 농사지은 샤인머스켓도 갖고 가기. 너무 맛있어. 저 할머니 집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소고기! 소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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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고기.
왜 저래?
감사합니다, 형부. 형부 thank you.
많이 먹어라.
그 사명을 다 이루도록 IBK 기업을
맛있다. 바로네.
엎친쌀이라고?
응.
연구한다. 온라인 돌게 하는 힘.
그냥 뭐 된다.
살도 많고.